세계 곳곳에서 1차와 다른 백신을 2차에 접종하는 교차 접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도 1차는 아스트라제네카, 2차는 모더나를 맞았는데요. 우리나라에선 1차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자가 2차에 화이자를 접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교차 접종을 거부하지 못한다, 무조건 맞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최근 접종 연령이 30세 이상에서 50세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세 미만은 교차 접종이 불가피하고 50세 이상은 아스트라제네카 혹은 화이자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즉, 무조건 교차 접종을 해야 한다는 건 사실이 아닙니다. 질병청이 문자를 통해 조사했는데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이 가능한 교차 접종 대상자 41만 8천여 명 중 4.5%만 교차 접종을 하지 않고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겠다고 응답했습니다. 즉, 95.5%는 화이자 교차 접종을 선택했고 이에 동의하지 않은 4.5%는 1차와 동일한 백신으로 2차 접종을 진행합니다.